안녕하세요. 노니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했는데 저희 못 보던 장비가 생겼죠. 소리가 너무 작다는 의견들이 종종 있었어가지고 새롭게 장비를 마련해봤습니다. 앞으로 보다 더 나은 퀄리티의 영상들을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성장기 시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 초등학교 6학년 아이의 사례이고, 지난 대형학원 영상에서 목소리로 잠깐 출연해 주었던 아이의 사례예요. 혹시 아이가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기억나실까요? 이전에 대형학원을 다닐 때 뉴베리로 수업을 받았었는데 그 내용들이 너무 어려워서 따라가기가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아이와 처음 수업을 시작하고 놀랐던 사실은 아이가 처음 시작해야 하는 책의 단계였고, 이전 학원에서 읽었다고 한 책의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이는 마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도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서 중학교 수학을 배우고 있었던 격이었어요. 제가 올해로 이 아이와 3년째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아이를 지켜보니 아이는 언어적인 재능이 있는 아이였어요. 아이는 원석을 갖고 있지만 이전 대형 학원에서 빛을 받지 못해서 빛나지 못하는 상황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이를 처음 만났을 때가 아직도 생생한데요. 영어를 너무 싫어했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너무 없었고 제게 이야기하기를 이전 영어 학원은 정말 지옥 같았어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자주 해줬었거든요. 저랑 2, 3년째 공부를 하고 있는 지금은 아이가 갖고 있는 원석이 다듬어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밝게 반짝이고 있는 것 같고, 저 또한 아이가 성장하는 모습들, 정말 많이 늘고 자신감도 생긴 모습들을 보면서 저 또한 선생으로서 가르치는 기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노니쌤이랑 수업을 하면서 원석에서 보석이 되어가는 과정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니쌤의 SR 성장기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아이와의 첫 만남, 그리고 첫 SR. 아이는 몇 점대였을지 궁금하시죠? GE 2.3에 IRL 1.8 이었습니다. IRL이 1.8인데 뉴베리 수상작들을 읽고 있었다고 하니 할 말이 참 많습니다. 뉴베리 수상작을 읽다가 온 아이, 저와 처음 읽었던 책은 I Can Read 시리즈 1의 The Fire Cat 였고요. AR 지수로는 2.0 4.0이었습니다. 책 내부를 보시면 글도 있지만 그림이 조금 더 많은 책입니다. 그로부터 7개월 후인 22년 7월에는 정말 많은 성장이 있었습니다. GE 3.4에 IRL 3.1입니다. IRL 기준으로 1.3이라는 엄청난 성장이 있었습니다. 1년에 오르는 평균값이 1.0이라고 했을 때 7개월 만에 이렇게나 성장을 이뤘다니 너무 놀랍죠? 아이가 읽었던 책들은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SR 테스트로부터 1년 4개월이 지난 23년 11월 중학교 1학년인 아이는 GE로는 4.7, IRL으로는 4.4, IRL 기준으로 또다시 1.3이라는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노니쌤이랑 공부한 약 2년간의 시간 동안 IRL 기준으로 2.6이라는 성장을 거둔 거죠. 사실 아이를 처음 만났을 때 아이는 예비 초등학교 6학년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고학년에 속해 있었습니다. 학년에 비해 비교적 SR 지수가 낮은 편이었고 기본기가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학부모님께서도 사실 학원을 알아보실 때 이곳을 다닐지 말지를 결정하지만 사실 저 또한도 아이들을 받을 때, 특히 고학년들을 받을 때에는 이 친구가 원서 읽기를 진행했을 때 성장할 수 있는 최대치를 계산해보곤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목표하는 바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라는 우려가 굉장히 깊었었습니다. 그럼에도 사실 아이와 합을 맞춰보기 이전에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아이와 수업을 하기로 결정을 했었는데요. 이런 제 걱정이 무색하게 중학교 2학년이 된 아이는 또래 친구들에 비해 비교적 영어를 잘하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아이가 읽은 책도 보여드려야겠죠. SR은 7개월 그리고 1년 4개월 단위로 보여드렸지만 책은 1년 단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첫 책은 보여드렸었죠. AR 지수로는 2.0의 The Fire Cat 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1년 후에 읽었던 책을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아는 시리즈죠. The Zack Files 9권을 읽었었습니다. The Volcano Goddess Will See You Now 이라는 책이었어요. AR 지수로는 3.4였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또 정확히 1년 후에 읽었던 책은 The Time Warp Trio 라는 시리즈였는데요. Knights of the Kitchen Table 이라고 해서 1권을 읽었습니다. AR 지수로는 3.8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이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1년이나 지났는데 0.4밖에 차이가 안 나는 책을 읽지? 헌데 제가 이제까지 늘 강조해왔듯이 AR 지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이가 느끼는 난이도인데요. 아이가 느끼는 난이도는 꼭 AR 지수와 비례하지 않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렸듯이 AR 지수가 높아도 쉬운 책이 있고요. AR 지수가 낮아도 어려운 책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의 수준에 책의 난이도를 맞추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방금 제가 드린 이야기에 대한 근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Time Warp Trio라는 책을 읽은 시점으로부터 약 1.5개월 후에 AR 지수로는 5.0인 마틸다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엄마표에서 굉장히 유명한 로알드 달의 시리즈죠. 아이가 약 한 달 반가량 정도 전에 읽었던 책이 AR 지수로는 3.8이었죠. 헌데 3.8을 읽다가 바로 5점대의 책으로 넘어갔는데도 아이가 느끼는 난이도의 차이에는 엄청난 변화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24년 3월인 지금은 아이가 이 책을 읽고 있습니다. Who is, Who Was 시리즈의 Neil Armstrong이라는 책이고 AR 지수로는 5.4입니다. 넌픽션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더 높기는 합니다. 아까 아이가 읽었던 첫 책의 대부 기억하실까요? 보시다시피 현재 읽고 있는 책은 글밥도 더 많아졌고 배우는 어휘도 훨씬 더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 글씨도 작고 빼곡해졌죠. 노니쌤 구독자라면 다들 아시죠? 노니쌤 영어도서관에서는 모르는 단어도 찾고 필사도 하고 summary도 쓰고 이 과정들을 꼭 필수적으로 하고 있죠. 그 모든 것들을 보여주는 노트가 바로 요 녀석들인데요. 오늘의 주인공도 벌써 이만큼이나 채웠네요. 정말 많은 페이지들이 있지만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두 페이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페이지는 바로 이 페이지입니다. 저희는 모르는 단어를 책에서 찾아서 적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어떤 단어들을 몰랐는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충격을 좀 받았었거든요. fall도 모르고 fall의 과거형인 fell조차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이름만 대면 알 법한 정말 유명한 학원을 4년이 넘도록 다녔고 뉴베리 수상작을 수업하고 있었는데 fall 이라는 단어를 몰랐다니. 그간 뭘 가르쳤는지 많은 의문이 드는 순간이었어요. 그 다음 보여드릴 페이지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이 페이지인데요. 이게 왜 그냥 summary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그냥 summary 아니고요. 엄청난 감동이 깃든 첫 summary입니다. 아이가 일전에 인터뷰에서 writing 숙제를 번역기를 돌렸다, 너무 힘들었다 라는 이야기 했던 것 기억하실까요? 저한테도 늘 이야기하기를 writing이 너무 어려웠고 너무 힘들었고 너무 지옥 같았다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해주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첫 수업으로부터 약 10개월 후인 시점에서 summary를 시작한 아이는 저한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선생님, 예전에는 영어로 쓸 수 있는 말이 없었는데 지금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노트도 아주 꽉 채워왔죠. 아이가 번역기 한 번도 쓰지 않고 오롯이 본인이 가진 단어로 적어서 낸 summary였는데요. 정말 훌륭하지 않나요? 되게 잘 썼어요. 아이를 처음 만났을 때는 제가 고민과 우려가 깊었고 해리포터 졸업은 꿈도 못 꾸는 상황이었어요. 헌데 속도가 정말 많이 붙은 현재는 아이와 같이 노니쌤의 영도 졸업이라는 꿈을 같이 꾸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6학년일 때 일이에요. 이 아이와 같은 반인 다른 친구가 저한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선생님, 오늘 학교에서 영어 선생님이 영어로 읽을 수도 있고 글을 쓸 수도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라고 했는데 우리 반에서 혼자만 손을 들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기뻤습니다. 자신감이 없던 아이였는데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없고 영어를 너무 싫어했는데 그 질문에 당당하게 손을 들었다고 하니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는 의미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2년 전에는 2점대의 책들로 시작해서 현재는 5점대의 책들도 거뜬히 읽고 있는 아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아이죠. 오늘 노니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도 많은 분들께 귀감과 희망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